2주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네요.
인생에서 가장 잔인한 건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너무 짧다는 거다. 우리는 늙고 병들고 죽는다. 그 뒤에 무엇을 남기는가? 뼈, 먼지, 영혼이란 무엇인가? 우리의 육체가 사라져도 지속될까? 난 그렇다고 믿는다. 수많은 설화의 중심에는 진실이 숨어있지. 과학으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심오한 진실. 바로 영생의 비밀을 풀 열쇠다. 그 비밀을 풀 열쇠를 찾은 것 같다. 하지만 그걸 찾는 사람들이 또 있었다. 그들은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한다.
바로 트리니티.
그 이름은 바로 트리니티. 오래된 종교 집단이며 인류의 미래를 쥐고 흔들려는 과격한 놈들이다. 신중하게 행동해야 한다. 가족을 생각해서라도 라라나 아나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긴다면 내 자신을 용서하지 못할 거다.
방금 그게 라라가 아니었네? 누가 온다.
라라! 나야!
아나, 엄마 맙소사. 죄송해요. 여긴 웬일이세요?
한심한 기자들이 또 널 괴롭히더구나. 네가 걱정돼서 왔어.
그 거짓말쟁이들 따라온 사람 없죠?
따라오다니? 누가 말이야? 대체 왜 그러니?
그 무덤을 찾은 것 같아요.
아니, 너 이걸 다...
선지자에 대한 얘기는 진짜였어요. 아빠가 맞았어요.
라라, 네 아빠는 이상했어.
아니요, 불멸의 영혼을 증명하는 위대한 발견을 해내기 직전이었던 거예요.
나도 결혼까지 생각할 만큼 네 아빠를 사랑했지만 리차드는 정상이 아니었어. 너까지 그렇게 되는 건 보고 싶지 않구나.
아빠가 맞았다니까요? 그 무덤은 진짜로 있어요. 시리아로 가야겠어요.
시리아? 라라, 진정해. 이건 미친 짓이야. 그냥 집으로 가서 평범하게 살아.
평범하게 살기엔 늦었어요.
그런 집착이 네 아빠를 망친 거야.
그때는 몰랐지만 이젠 알겠어요. 아빠가 왜 그랬는지. 세상엔 아직 우리가 모르는 일도 있어요.
그냥 동화 속 얘기야. 말도 안 돼. 현실은 다르다고. 너까지 대체 왜 이러니?
아니요, 이걸로 확실해졌어요. 선지자의 무덤을 꼭 찾아낼 거예요.
이렇게 해서 챕터 1 시리아를 가게 되죠.